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감안하면서 왜 외국계 기업 인터뷰가 뭐가 다른지, 어떤 프로세스가 조금은 특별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린 sample sentence 뭐 갖고 갈 건 갖고 가서 좀 허공에 대고 연습도 해보면서 내 거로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간단하게 사업 소개
네, 안녕하세요. 와이즈레인 주식회사 조아름 대표입니다. 아, 루키즈 캠퍼스는 청년 일자리하고 글로벌 취업 관련된 특화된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인재상이 따로 있으실까요?
네, 저희 루키즈 캠퍼스는 총 세 가지 키워드의 인재상을 원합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가 패션, 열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attitude, 태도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팀워크입니다. 결국에는 뭐 개개인이 성장을 하고 능력을 발휘하면서 일을 하게 되지만 함께 결국에는 팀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팀에서 뭔가를 만들어내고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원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강점이 있다면 소개 부탁드립니다.
내부적인 부분이 있고 외부적인 부분이 있는데, 먼저 외부적으로는 일단 저희는 청년 일자리, 취업, 창업 관련된 비즈니스를 하고 있잖아요. 이쪽이 산업 성장성 부분에서 굉장히 지금 성장을 하고 있고 실제로 되게 핫한 분야입니다. 그래서 뭐 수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이제 지난해 이천십팔 년 대비 이천십구 년에 다섯 배 성장을 했고요. 어, 대외적으로 환경이 저희 비즈니스가 성장할 수 있고 좀 폭발적인 성장으로 가는 그런 환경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적으로는 실제로 수강생을 교육을 해서 컨설팅을 해서 실제 외국계 기업이나 스타트업, 중소기업의 연계까지, 채용 연계까지 해주는 그런 원스톱 서비스를 하고 있다는 게 특별한 점입니다.
간단한 회사 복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내부적으로 실제로 뭐 나이에 상관없이, 직급에 상관없이, 연차에 상관없이 진짜 본인이 어떤 논리를 갖고 무언가를 하고 싶다라고 저희를 설득할 수 있으면 진짜 그 권한을 주고 실행할 수 있는 기회를 모두에게 드리거든요. 그게 신입이 되든 뭐 경력이 되든 상관없이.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본인이 좀 수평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갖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회사의 장점이 있다면,
저희는 서비스 특성상 이렇게 비투씨, 비투비, 비투지로 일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만나는 사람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이제 취업 준비생분들을 만나기도 하고 아니면 뭐 스타트업 대표님들을 만나기도 하고 뭐 기관 분들을 만나기도 하는데, 그렇게 다양한 분들을 만나면서 네트워크도 넓혀갈 수 있고, 그리고 나 자체에 대한 스펙트럼 볼 수 있는 관점을 넓힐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회사의 특별한 점이 있다면 소개 부탁드릴게요.
해외 업무 경험을 할 수 있다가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일단 서비스 특성상 글로벌 커리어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해외에서도 뭐, 뭐 박람회를 managing 한다든지 아니면 컨퍼런스를 참석한다든지 이러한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는 지난해 어, 팔, 구월에 하노이에서, 베트남 하노이에서 살다 오기도 했고, 지난 일 년 동안은 거의 매달 뭐 태국, 중국, 일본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본인이 좀 글로벌한 커리어를 갖고 싶다 하면은 어 좀 크게 어 도움을 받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